우리는 지금 HSK 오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보어격조사 得입니다. 단어 보죠. 水煮鱼 물고기 편 조각을 어디다 끓인 거래요? 뜨거운 고추기름에 끓인 거라고 해요. 水煮鱼 사천 요리 중에 하나죠. 비슷한 걸로는 酸菜鱼가 있어요. 酸菜 우리 사전에는 백김치라고 나오는데 백김치는 아니고 배추의 일종 같은 거를 단무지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酸菜鱼하고 산천어라고 그러는데 산천어 조각을 같이 끓여놓은, 역시 이것도 사천 요리 중에 하나죠. 水煮鱼는 고추기름을 국물로 썼다는 게 달라요. 地道 오리지널이란 뜻이죠. 진짜의 본고장에 순수하다. 그런데 이걸 사성으로 읽어주면 地道 하고 읽어주면 지하도, 지하 터널이란 의미가 돼요. 자, 문제 봅시다. 水煮鱼很老王的做的 정태보어가 쓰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得가 들어온다면 그럼 뒤에 보어가 따라와야 하는데 보통 정태보어가 이런데 시험에 나오면은 很이 따라와요. 자, 그럼 이제 문제 쉽게 해결돼요. 得니까 관형어죠. 명사와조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나머지 그 하나 이리로 들어오면 돼요. 형용사예요. 老王的水煮鱼, 라왕이 만든 水煮鱼는 做得很地道, 진짜 오리지널 맛이에요. 진짜 잘 만들었어요. 본연의 맛이에요. 본고장의 맛이에요. 뭐 이런 의미로 쓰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태보어예요. 정태보어는 이미 발생하였거나 현재 발생하고 있는 동작이나 사건 및 이와 관계된 사람이나 사물을 서술어 뒤에서 어떻게 한다? 평가, 판단, 묘사한다는데 중점이 있어요. 대부분 이미 발생한 일에 많이 쓰이죠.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냐? 한 오리지널하게 만들었다. 그 맛이 사천 맛이 그대로 있다. 즉 우리말로 다시 의역을 하면 제대로 만들었다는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럼 정태보어는 어떤 형태로 쓰이느냐? 동사 플러스 得, 형용사, 형용사 사조. 아까 做得很好 이런 식으로 썼었죠. 혹은 형용사나 동사가 앞에 오고 뒤에 동사나 동사 사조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高兴地笑了, 기뻐서 웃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得를 쓰면서 뒤에 형용사 사조가 오거나 동사 또는 동사 사조가 오는 게 이것이 정태보어다, 상태보어라고도 하죠. 자, 경성으로 읽느냐 아니면 그냥 제성조로 읽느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져요. 地道, 진정한, 순수한. 地道, 지하갱도죠. 东西, 물건, 놈, 것. 东西, 동쪽과 서쪽. 地方, 장소와 곳. 地方, 중앙, 지방.
촌이라는 의미죠. 그 지역. 이런, 이런 식으로 경성과 경성이 아닐 때는 읽는 것이 달라진다. 이런 단어들 많이 있어요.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줄게요. 다시 풀어봅시다. 자, 做得 정태보다 뒤에 형용사 사조나 동사 사조가 와야 된다. 근데 앞이 동사니까 뒤에 대부분 형용사 사조가 온다. 老王的는 관형어고 水鱼는 관형어의 수식을 받는 중심어, 명사가 되면서 주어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세요. 단어 다시 한번 봅시다. 水鱼地道地道 기억해 두세요. 경성과 비경성의 차이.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